안녕하세요. 김예슬입니다. 숨진 채 발견됐던 검찰 수사관의 수사가 아이폰 잠금 장치에 막혀서 중단됐습니다. 이 청와대의 울산시장 선거 개입 의혹의 핵심 인물로 지목된 상태에서 스스로 목숨을 끊은 이 검찰 수사관 A씨 휴대전화에 대한 포렌식 작업이 삼 일 오전 이 아이폰 잠금 장치에 발목을 잡힌 건데요. 검찰은 지난 삼 일 이 특감반원의 휴대전화를 경찰에서 압수한 검찰이 이 경찰과 함께 포렌식 작업을 시작했었죠. 하지만 이 A씨가 잠금 장치를 걸어놓은 것으로 확인되면서 난관에 부딪혔습니다. 검찰 관계자는 아이폰 잠금 장치는 이 대검찰청 장비로도 푸는 게 어렵다라고 하면서 외부 업체의 힘을 빌려 잠금 장치를 해제한 적은 있지만 쉽지 않은 작업이라고 말했습니다. 미국에서는 이천십오 년 이 에프비아이가 테러범의 아이폰 암호를 풀지 못해서 애플의 도움을 구했다가 거절당한 일도 있었는데요. 이 아이폰 잠금 장치 체제는 여섯 자리 암호를 기본으로 이 모델에 따라 지문 인식 또는 얼굴 인식을 추가적으로 할 수 있도록 설계됐습니다. 이 A씨가 어떤 방식으로 잠금 설정을 했는지는 확인되지 않았다고 하는데, 지문 인식을 사용했을 경우에는 이 압수수색 영장을 발부받아서 시신에서 지문을 확보함으로써 해결이 가능합니다. 하지만 암호로 잠금 설-, 설정을 해놨을 경우에는 여섯 자리 비밀번호여서 이 거-, 경우의 수가 오백육십억 개이며 이 사람이 십이 초마다 밤낮 없이 입력한다 해도 백사십사 년이 걸린다고 합니다. 안면 인식은 이 아이폰이 눈동자 움직임을 감지하기 때문에 사실상 거의 힘든 것으로 보입니다. 잠금 장치를 풀지 못한다면 하명 사건 수사 전체가 난항을 겪을 것이라는 관측이 나오고 있어서 검찰이 이 문제를 어떻게 해결해 나갈 것이, 것인지 귀추가 주목되고 있습니다. 지금까지 김예슬이었습니다.